다온공인중개사 정소장입니다. 우리 이웃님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또다시 한 주가 끝나는 금요일입니다. 오늘 오후 포항은 삼십 도가 넘는 무더운 여름 날씨임을 실감하는 하루였습니다. 우리 이웃님들도 주말 나들이에 무더운 날씨가 예상되니 채비를 단단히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포항 땅 매매 기계면 미현리에 소재하는 경치 좋은 청정지역의 주말 농장용 토지 매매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말 그대로 주위 환경이며 경치가 좋은 청정지역이라 새소리와 물소리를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매물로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시면서 나만의 쉼터나 주택을 만들어 갈 수 있는 토지입니다. 그럼 공부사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소재는 경북 포항시 북구 기계면 미현리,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며 지목은 과수원입니다. 토지 면적이 오백십칠 제곱미터 백오십육 평이며 거래 형태는 매매로 매매 가격은 육천만 원입니다. 인근으로는 전원주택 및 농막들로 이루어진 곳으로 현장을 방문해 보니 산세가 정말로 아름다운 청정지역이었습니다. 소박한 농막을 하나 놓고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시면서 나만의 힐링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타인의 값비싼 별장이 부럽지 않을 주변 환경을 가지고 있는 매물입니다. 기계면 사무소 소재지까지는 십여 분, 그리고 포항 인터체인지까지는 이십 분 거리이며 삼십 분 정도면 포항 시내에 접근하실 수 있는 매물로 시골 토지치고는 모양도 직사각형에 가까워 실사용 면적이 우수합니다. 포항 인근이나 기계면 인근으로 전원주택지나 주말 농장을 운영하실 분들은 많은 관심과 문의 부탁드립니다. 이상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고객을 먼저 생각하는 다온공인중개사 정소장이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